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뛰어노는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미술 교실에 들어왔는데 교실에서만 늘 그림을 그리는데 밖에 좀 데리고 나가고 싶었어요. 나무들이 보니까 단풍이 들어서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 들어오는 길에. 그래서 오늘은 팔절지 하나 들고 우리 팔절지 위에 낙엽 주워 오자고 얘기했더니 너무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낙엽을 주워서 다시 교실에서 작업합니다. 자연물인 낙엽을 주워서 물감을 묻히고 찍기 놀이를 하면 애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거든요. 찍은 다음에 물감이 묻혀지지 않는 여백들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물을 듬뿍 묻혀서 물감이랑 함께 번지는 느낌을 일러주면 굉장히 재밌어 해요. 그래서 오늘 자유로이 주워온 여러 가지 모양을 물감을 뒷면에다 묻히고 찍기 놀이를 하고 있는데 가만 두고 보면 어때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의 성격을 조금 볼 수가 있어요. 깔끔하게 하는 애들이 있는가 하면 그냥 대충 한 다음에 붓으로 쓱쓱쓱 문지르는 아이들도 있고 하는데 여자들하고 남자아이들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낙엽을 주울 때 어떤 것들이 좀 더 찍었을 때 멋지게 표현이 되냐면 너무 파란 잎보다는 약간은 단풍이 든 것들이 그 잎맥이 툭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찍었을 때 굉장히 멋스럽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들하고 혹시나 요 낙엽 찍기 놀이를 할 때 그 뒷면에 잎맥이 잘 살아있는 그런 느낌들의 나뭇잎과 모양이 다양한 것들을 주어서 찍었을 때 그 모양도 어떻게 다른지도 관찰해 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으니까 여러분 가을에 하기가 제일 좋은 거는 낙엽이 약간의 단풍들이 들어있는 것들, 모양이 다양한 것들 주어서 뒷면에다가 물감을 충분히 묻히고요. 찍기 놀이를 해보는 거 참 재밌습니다.
엄마.
안 돼요. 심지어
음.
와, 수건이. 얘 너 어떻게 됐어?
잘 되진 않아. 한 번도 사용 안 해봤어.
어떻게 됐어?
일단 뒤에는 좀 잘했.
이제 나는
자, 좋아, 좋아, 좋아. 멋있어. 응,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음,
아, 왜 아예 망한 것 같아.
천천히 해야지.
선생님 정말 솔직히 많이 해주세요.
뭐야? 너?
응?
보라색? 보라색. 이게 보라색.